뜨끈한 즉석 카레를 붓고 김과 김치까지 꺼내니 순식간에 저녁 한 상이 완성됐습니다. 별다른 찬도 없는 밥인데 먹방을 찍는 듯 맛있게도 먹는 김덕현.
힘든 일 하고 나가지고 이렇게 딱 혼자 먹는 밥이 맛있어요. 그냥 이렇게 튼튼하게 먹고 잘 견뎌야지. 또 애들 만나서 아빠의 건강한 모습을 또 보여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응.
이십 년 전에 가정을 꾸렸고 자녀들까지 있다는 그는 어쩌다 혼자 지내고 있는 걸까요?
요식업에서 벌었던 돈을 숙박업에 다 올인을 한 거죠. 올인을 하다 보니까 그 숙박업이 안 되니까는 완전히 마이너스가 된 거죠. 예. 한 뭐, 한 이삼십억 이렇게 막 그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. 예. 그 빚을 제가 이제 다 떠안고, 좀 멘탈 붕괴가 아니라 뭐 거의 뭐, 어, 제정신이 아니었죠, 제가.
결국 피땀 흘려 키운 중식당들을 모두 처분해야 했고 그래도 감당이 안 됐던 빚 때문에 가족과도 점점 멀어졌죠. 자책하고 미안해하는 모습을 더 이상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는 김덕현.
점점 하얀 길로 내려가, 내려가, 나락으로 떨어지고, 그런 속에서 늘 아이들은 그런 내용을 애들 엄마나 아이들한테 얘기를 안 했고, 그때 아이들 엄마가 저한테 얘기하기를 학원비, 학원비를 못 냈다. 몇 개월치가 밀렸다라고 했을 때 제가 그거로 인해서 애들 엄마하고의 잦은 싸움, 말다툼, 그럴 때 너무너무 진짜 그 자괴감도 많이 들고 아빠로서 어, 미안하게 되고, 그러면서 떳떳해야 되는데 제가 그러면서 또, 어, 옹졸하게 사람들을 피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혼자 떨어져서 혼자만의 공간으로 제가 들어가게 된 거죠. 그렇게 된 게 지금 십여 년이 넘었습니다. 십 년이.
아이들에게 부족한 아빠라는 미안함에 생활비를 벌기 위해 악착같이 일만 한 김덕현. 이렇게 하면 가족에게 떳떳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살기 위해서 이 일 저 일 다 하고 물불 안 가리고, 음, 제가 혼자 있으면서 어, 막노동도 해봤고요. 유리도 닦고 바닥도 하고 바닥에 있는, 어, 껌도 다 벗겨가면서 물걸레질하고, 밥은 굶더라도 거기에서 받는 돈 알바로 우리 아이들한테, 예, 아, 보내줄 수 있고 또 생활비라도 줄 수 있는 그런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아빠가 되려고 저는 노력을 하고 있고, 예. 하지만 성장 과정에, 아, 같이 함께 하지 못한다는 부분이 너무 미안하고, 또 눈높이에 맞춰서 같이 대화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대화를 못해서 가장 미안한 마음이죠.